당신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고 싶은가요? 여기에서
마이크 드릴까?
마이크 대야 돼요? 뭐,
아니 아니야. 아, 아.
저는 아, 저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어. 이런 소리 듣고 싶어요. 응, 저 사람이라면 믿어도 돼. 그렇게 신뢰받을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되고 싶더라고요.
괜찮으세요?
모두가 알고 있는 당신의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요? 지금 제가 경로당 일을 보고 있는데요. 음, 이 어르신들에게서 제가 보고 느끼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보다 어르신들이죠. 십 년 이상 더 연세 드신 분. 근데 누가 참 그런 말 하더라고요. 폭, 폭삭 늙으면 욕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진대요. 그러니까 그 말은 지금 무슨 말이냐면 내가 빠진 거지. 내 자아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생각이라는 게 다 빠져서 달인이 되는 거지. 달관이. 이 세상을 달관하고 나니까 욕심도 없고 그냥 사라지는 대로 살아가는 이것이 삶이라는 거가 굉장히 나는 다가왔어요. 그 말이. 그래서 정말 그 우리 기독교에서 음 내가 빠진 만큼 그리스도인으로 채우면은 그 진짜 신의 성품에 가까운 사람이 된다는 것처럼 우리 이렇게 내 삶 속에서 내 생각, 그 우리 이 세상에 잘난 사람들이 많잖아요. 잘난 사람들이 많으면 그 잘난 사람들은 뭐가 잘났냐면 지식이 많고 세상에 보고 들은 바가 많지만은 그게 자랑하고 싶으면은 뭐가 나오냐면 내 자랑밖에 나올 게 없어요. 내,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내가 다 아는 걸 토해낼 수 있는 그런, 인간은 그런 게 필요하죠. 그러니까 배워서 남 주자는, 응? 그런 것처럼 배워서 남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배운 사람들은 가르치는데도 이제 정말 알아듣기 좋게 잘 먹여주고 살찌우게 하지만 우리가 정작 인생에 살면서 내가 이 나이 먹도록 체험한 건 진짜는 신의 성품에 가까워야 진짜 인격자다운 인격이고 거짓 없는 인생이고 신뢰받을 수 있는 인생이 된다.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음, 저는 이 경로당 일을 하면서 재밌고 좋아요. 그래서 섬기는데도 진짜 이 나이에 내가 내 밥, 내 밥도 해 먹기 싫어서 안 해 먹을 나이에 음, 일주일에 적어도 세 번은 가서 한 열 명 넘게 밥하고 반찬 해드려요. 그런 봉사를 하면서 내가 깨닫는 건 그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그렇게 먹는 게, 이게 먹는 즐거움이 최고잖아요. 그냥 난 될 수 있으면 영양가 있는 음식을 해서 대접해 드리는 게 내가 즐거움이다 생각을 하니까 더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제 지금 생활하고 있고요. 돈이 얼마가 들더라도 손에 넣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나는 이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한에서 돈이 된다면 난 세계 여행을 좀 많이 해보고 싶은 사람이에요. 돈이 들더라도. 당신이 시간과 돈을 들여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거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배우고 또 배운 거 실천하고 그 삶이 내가 하고 싶은 거. 지금까지 인생에서 당신이 가장 빛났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 믿고 너무 좋아가지고 전도할 때가 제일 신났던 것 같아요. 전도하면서 영혼 살릴 때, 제가 그때 한참 뜨거울 때 사십 대 때 전도한 사람이 지금 목사님 돼서 벌써 동의하셨어요. 나는 그런 게 너무 보람되고 기쁘고 그래요. 그리고 성공이 약속되어 있다면 무엇을 하겠는지요? 음, 내 삶을 최선을 다했다 한 말을 들을 만큼 더욱 열정적으로 좀 살아보고 싶어요. 열정을 내서 모든 매사에 적극적이고 싶고, 이게 마음뿐이 돼서 조금 죄송해요. 또 실천이 안 될까봐 혹시 용서하시고 실천 안 하고 있으면 뭐 하고 있냐고 채찍 좀 드세요. 음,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온 일은 무엇인가요? 저는 예수 믿는 일하고 예수를 알아가는 데 많이 시간을 소비했어요. 성경 공부 이런 거에 시간을 가장 많이 투자하고 음, 예수를 알아가는 데 가장 힘썼던 것 같아요. 뭐 인생에서 가장 많은 돈을 들여온 일도 이것 것 같아요. 그리고 당신의 가장 훌륭한 멘토는 우리 예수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이나 우리 김성곤 대표 같은 분이 저의 멘토였습니다. 미래를 준비하고 미래를 열어갈 나의 목적, 지뢰가치, 꿈, 목표, 계획이 된 목적은 목적은 그냥 바르게 사는 삶. 정말 아, 저 사람 참 사람답게 살다 죽었어. 난 채명신 장군 같은 사람, 자기가 가장 훌륭한 위치에서 그 저기 가, 죽은 묘도 가장 그 이렇게 큰 묘 쓰고 자랑스럽게 묘비할 수 있지만 가장 병사의 자리, 병사의 무덤에 묻히고 그렇게 겸손하게 낮아지는 그런 분 너무 나는 존경스러워. 그리고 그 우리나라의 그 에이티엠 기계 그 연구해서 만들어낸 그 은행에 왜 저기 기계로 사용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만드신 분이 신재수 씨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도 정말 예수님 때문에 변화받고 그렇게 연구하고 정말 일생을 열정적으로 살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그거 연구하고 저기 하느라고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적었대요. 그래갖고 하마터면 마누라하고 아들을 딸들한테 쫓겨날 뻔했대요. 왜냐하면 가정이 우선순위여야 되는데 일이 우선순위가 돼가지고 일에 중독이 되니까 마누라가는 이혼하자고 나오고 애들은 아버지 필요 없다고 <laughs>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자기가 깨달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일 중독으로 살았구나. 가정 중심에서 살아야 되는데. 이런 사람 진짜 우리 자칫 잘못하면 연구하는데 시간을 뺏기고 다 저기 하느라고 소, 소비하느라고 가정을 못 돌본 거 그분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이제서 깨달아요. 가정의 소중함을, 이게 쫓겨난 위기에 자기는 돈을 많이 벌어다 주고 부족한 거 없이 채워주니까 자기는 남편으로서 최고 대접을 받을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가정은 그게 아니야. 가정은 아버지가 필요, 자식은 아버지가 필요했고 아내는 남편이 필요했는데 그 시간에 없으니까 이혼한다고 말했다. 그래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도 그 말에 굉장히 공감하고, 우리는 일의 순서가 있다는, 가정을 가진 사람은 가정이 우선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일이 돼야 되고 그 밖에 일이 있어야 된다.
꿈은 무엇인가요? 아, 지배가치는 저는 이거 그 성경에 아홉 가지 열매라는 말씀이 나와요. 자비, 양선, 인내, 사랑, 희생, 충성, 온유, 절제. 그러니까 제가 음, 성격은 급하고 에, 뭐가 이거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앞뒤 좌우 생각 안 하고 덤벼요. 그러는데 이 모든 일에 절제가 참 여기에서 내가 절제를 실천해야 될 부분이 내 지배가치가 돼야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꿈은 무엇인가요? 정말 저는 일 등 인생 살고 싶어요. 아, 저 사람 참 음, 인생을 일 등으로 명품 인생 살았어. 이 소리를 듣고 싶은데 조금 너무 늦었지만 제가 백 살까지 살면서 실천하고 싶은 저의 욕심이 있습니다. 음, 정말 음, 최명신 장군이나 우리 박근혜 대통령처럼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몸을 불사르고 있잖아요. 그래도 그걸 그냥 뭐 가타부타 하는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워요. 목표를 적어보세요. 그래서 나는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고 싶은 것이 저희 소망이고 목표, 이 세상에 변화를 주고 싶어요. 인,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넉넉한 마음이 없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창고가, 내 창고가 적어서 그 창고가 커야 인, 넉넉함도 있을 건데 베풀 게 있을 건데 창고가 적어서 베풀 게 없어서 인색했는지 몰라도 아무튼 넉넉한 삶은 안 살았어요. 근데 제가 요즘 <coughs> 죄송합니다. 제 얘기해서 이십만 원 수입 있을 때 이만 원 남을 위해서 썼어요. 헌금 이만 원 빼고 이십만 원 수입 있을 때 이만 원 남아요. 요즘 제가 이렇게 보니까 백만 원 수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십만 원 남한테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더 벌으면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도 쓸 수 있겠지. 나는 그러니까 이거는 실천을 안 하니까 그냥 이 생각에서 머물고 끝이더라. 근데 실천해 보니까 너끈히 할 수 있더라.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걸 이 나이 먹도록 왜 안 했을까? 그게 이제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음 그냥 쓸 수만 있으면 쓰고, 그 노시청이라고 이 필립스 이 저기 전구 만드는 회사 사장님이 그 말을 하더라고요. 지금 자기 재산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그 사람이 육십 넘었대요. 근데 내가 백 살을 기준으로 산다면 내 지금 벌어놓은 걸 계속 쓰고 십 원도 없이 해놓고 죽겠다.
남을 위해서 계속 쓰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자식, 자식은 자식 공부시켜놨으니까 자식은 자식의 삶이고 자기는 자기의 삶에서 그 아주 이 저기 세계적인 이 조명 회사 팔십 퍼센트가 수출이 되니까, 그리고 이 사람 마인드가 예, 회사 오너가 되면 그 저기 정년도 만들고 이러잖아요. 정년 퇴직이 그렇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내 집에 내, 내 젊어서 나한테 온 사람들은 정년이 없다. 정년 끝이 없도록 전 자기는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쓰겠다. 내 회사에 들어온 사람들. 그런 마인드 너무 멋지지 않아요? 나 그런 마인드 가진 사람 너무 부럽더라고. 어떻게 저렇게. 그리고 지금도 그 무료로 자기 그 회사 그 비치로 아주 멋지게 지어놨더라고요. 양평 어디에. 그냥 와서 거기 사용하려는 거예요. 참, 어째 이렇게 멋진 사람이 생각도 멋진지. 네, 그런 삶을 그냥 닮고 싶어요. 네, 그리고 목표에 맞게 계획을 세워보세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말씀 읽고, 그 다음에 교회 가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주님과 교통하다가 오는 삶. 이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의 마인드 맵에서는 뭐 여기 조은석 사장님이 좋게 다 써놨는데 저의 그냥 조금 그냥 읽으세요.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알고 모든 일에 주님에게 여쭈며. 그러니까 내가 모든 일을 내 마음대로 결정했지만 이제는 주님한테 여쭤보고 결정하겠다 그러면서 했는데, 밤낮 생각은 그래도 내가 결정하고 여쭤보더라고요. 근데 이 고칠 사항이더라고요. 내 삶 속에서 진실되게 정직하게 부지런히 살고자 합니다. 나는 이 정직하게 해서 정말 정직하게 사는 건 뭔가, 그 제가 늘 그래요. 나 길에 떨어진 돈도 내 돈이 아니니까 나 안 줍는다. 길에 떨어진 돈은 나보다 어려운 사람이 주워서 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지나가요. 그걸 생활화하는 게 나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칠만포에 버스 정류장에 아주 멋진 우산, 한눈에 보기에도 이건 명품 우산인가 보다. 그런데 나 혼자 앉았는데 누가 두고 갔어. 옛날 같으면 그거 집어왔을 거예요. 근데 나보다 더 이거 갖고 싶은 사람이 가지라고 그러고 내가 안 판 거예요. 내가 혼자서 나한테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렇게 정직하고 살고 싶어요. 가족들의 건강이 잘 지켜지기, 또 우리 성도들, 또 우리 아는 사람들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삶 속에서 인생이 넉넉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예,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 폭이 점점 지경이 넓어졌으면 좋겠어요. 지식이나 뭐 모든 면에 또 양심이 깨끗해져서 치사한 삶을 거두고 멋진 인생을 즐기고 싶습니다. 세상을 웃으면서 기쁨을 가지고 누리고 싶습니다. 인생 공부 잘하고 삶을 윤택하게 살았다는 말 듣도록 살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